안녕하십니까. 어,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금진리에 위치한 멋진 동해바다가 훤하게 내려다 보이는 사 층 숙박시설과 주택, 그리고 대지 총면적 사백삼십삼 평이 되겠습니다. 자, 앞에 아주 가슴이 뻥 뚫릴 정도로 시원한 동해바다가 아, 멋진 풍광을 이루죠. 그리고 주변에는 아주 멋진 기마봉 산 정상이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철 눈이 오고 비가 오고 바람 불고 달이 뜨는 멋진 풍광을 자랑하는 동해바다의 솔레이 비치 숙박시설입니다. 자, 앞에 보고 계시는 이 건물인데요. 이 건물은 건물 구조가 철근 콘크리트, 그리고 대지 면적은 사백삼십삼 평이고요. 생활형 숙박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 그 생활형 숙박시설 허가가 잘 안 나는데요. 그래서 일찍 허가를 듣겠습니다. 아, 총 십오 개 객실에 주택 세 채 등 총 십팔 개 객실이 되고요. 주차 대수는 이십사 대의 주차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앞 맨 좌측부터 일 호 라인에는 삼십삼 평형이 삼 세대, 그리고 이에서 오 호 라인에는 이십육 평형이 총 십이 세대, 그리고 맨 우측 부분에는 육 호 라인에서 삼십삼 평형으로 삼 세대가 자리 잡고 있고요. 이쪽 대지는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일 년 사 계절 멋진 풍광입니다. 자, 세대별 배치 및 매매가 잠깐 소개드리겠습니다. 사백일 호 삼십삼 평서부터 어, 그리고 이십육 평형, 그리고 맨 우측에 주택 세 채가 있는데요. 이 주택은, 어, 다시 근린생활시설로도, 어, 바꿀 수 있는, 어, 변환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 층 필로티에는 에, 관리실 주차장의 스물네 대까지 주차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눈에 바라봐도 멋진 동해바다의 모습입니다. 여긴 지대가 높기 때문에 해수면이 올라가서 파도가 쳐도 그렇게 피해가 있을 수가 없죠. 산, 어, 상당히 높으니까요, 지대가. 몇십 년 후, 몇백 년에도 이 지대에는 바닷물의 해수면 온도에 그리고 물이 올라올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금진항 바닷가 바로 앞에 한눈에 보이죠. 자, 큰 틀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저 멀리 망상해수욕장, 그리고 앞에 있는 옥계해수욕장, 바로 앞에가 금진해수욕장인데요. 바로 여기는 파도와 그리고 바람, 백사장, 주변 여건이 잘 어우러지기 때문에 요즘에는 서핑 천국으로 한참 인기를 얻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본 부동산으로부터 정동진 케이티엑스역까지는 승용차로 약 한 십이 분 플러스 마이너스 걸리고요. 어, 그리고, 어, 여기에서 이제, 에, 아이씨는, 어, 옥계 아이씨가 아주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바로 앞에 보이는 우뚝 솟은 아주 높은 지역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바닷물 또 해수면이 올라가도 큰 걱정이 없는 일 년 사계절 멋진 풍광을 자랑하는 그런 동해바다의 우뚝 선 기마봉 정산 하에 있는 그런 숙박시설이 되겠습니다. 자, 총 삼십삼 평형 객실이 세 개, 이십육 평 객실이 열두 개, 삼십삼 평 주택이 세 채인데요. 여기서 주택 삼십삼 평은, 어, 만약에 매수자가 요구한다면은 이것은, 어, 근린생활시설로, 숙박시설로 전환도 가능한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사백삼십삼 평입니다. 주차 대수는 스물네 대까지 가능합니다. 우리 옥상에 와 있는데 이거 옥상, 야, 굉장히 면적이 크네.
네. 네.
이 면적이 전체 평수가
사백오십 평 됩니다.
이게요, 사백오십 평, 바닥 면적이 사백오십 평이네.
네, 바닥에. 예, 예.
건축을 그대로 했으니까, 어, 여기도 사백오십 평이네.
예, 그렇죠. 그대로.
야, 이 공간 그냥 두기가 아깝네.
네.
여기 스카이 라운지 같은 거 하면 기가 막힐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달빛에 또 눈이 오고 비가 오고, 야, 이거 라운지를 만들면은 기가 막힐 것 같아.
예. <laughs> 예. 예, 예.
자, 저 앞에 보니까, 야, 전망이 너무 좋단 말이야. 여기에는 최고급 펜션들이 많고요.
예.
바다 전망도 좋고. 자, 이쪽 산을 한번 돌아봅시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솔레이 비치에서 저 산으로 올라가는 등산로가 있다 그랬죠.
네.
저 앞에 보는 정상이 저게 기마봉이네.
저쪽에 있어요. 기마봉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 솔레이에서 묵으시고 산책으로 이렇게 소나무 숲속으로 피톤치드도 많이 마셔가면서 이렇게 하면 <laughs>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
네. 네. 아유, 그럼요. 많이
저 정상까지 갔다 오는데.
갔다 오시면 한 시간 반 정도?
아, 한 시간 반 정도.
네.
어우, 그래도 뭐 운동도 충분히 되겠다.
됩니다.
근데 제가 보기 좋은 게 산이 악산이 아니고 이렇게 완만한 개, 저 등선으로 돼 있어서 운동하기도 좋을 것 같으네.
네. 예, 그렇습니다. 아, 네, 좋죠.
그럼 여기 이제 앞으로 이제 피서 관광 오시면 동해바다로 오셔서 강릉 역 금진 오셔가지고 솔레이 오셔가지고 묵으면서 바다 회도 드시고 이 바다 여기에서 뭐 해수욕도 하시고 말이야.
네. 네. 그렇죠. 네, 네.
저기 저 기마봉까지 등산도 하시고 건강이 절로 좋아지겠다.
예, 예. 아, 그렇죠.
<laughs> 야, 전망 참 좋다.
네.
여기는 그 이제 이게 총 건물이 사 층이잖아요.
예, 그렇죠.
사 층 중에서 어 지금 이게 일 층인데 일 층은 이제 필로티 주차장으로 쓰고 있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여기 보니까 스프링클러하고 전부 소방시설이 잘 돼 있네.
네.
이게 생활형 숙박시설이라서 그렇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야, 그리고 주차장도 없어 저 앞에 바다가 훤히 내려다보면서 전망이 너무 좋다 이거. 예. 그러니까 이 건물에는 생활형 숙박시설이 이제 에, 방화 소방시설 에, 지침이 또 많이 이렇게 나뉘고 해서 이쪽에는 이제 소방시설도 펌프가 세 개나 돼 있다 그랬죠.
아, 그럼요. 예, 그렇죠.
그리고 비상 요, 어, 물이 한 삼십 톤 정도가 비축돼 있고, 그러니까 불이 나도 뭐 끄떡없겠네.
예. 네. 아유, 뭐, 소화전이 일단 층마다 저희가 두 개씩 다 배치가 되어 있고요.
<laughs> 예. 방마다.
예.
어,
그리고 방에는 전부 다 완강기하고 다 설치되어 스프링클러도 감지기서부터 완벽하게 다 돼 있습니다.
완벽하게. 여기는 이 건물은 불이 날려면 없겠구만.
아, 그럼요.
나도 금방 또 진압이 돼 있고.
예, 워낙에 이제 강원도가 좀 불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에, 예, 그렇죠. 강원도가 특성상.
네.
야, 근데 사장님 여기서 보니까 이게 전망이 참 너무 좋으네. 아주 자리를 참 잘 잡으셨어. 그리고 해도 하루 종일 잘 들 것 같으네. 그죠?
네.
야, 오늘 파도가 아주 잔잔하네.
네, <laughs> 좋습니다.
매일 이렇습니까? 아니죠?
네, 그렇죠.
예, 음.
근데 파도가 동해에는 좀 쳐야 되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그래야죠. 겨울에 바다가 많이 치거든. 옛날에 제가 여기서 소대장 시절에 여기서 했었거든.
근데 손님들이 오시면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여기.
어우, 내가 봐도 가슴이 탁 트이는 게 너무 전망이 좋으네.
네, 전망 좋다고들.
자, 지금까지 이제 소유주 되시는 분의 상세한 설명을 함께 들어봤습니다. 이제부터는 객실 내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것은 이십육 평형 스타일인데요. 어, 거실과 뻥 뚫린 바다 조경이 한눈에 바라보이는 통창문으로 되는 삼십삼 평형 스타일입니다. 아, 총 이십육 평형, 삼십삼 평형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아, 이것도 삼십삼 평형 스타일로서 널찍한 거실과, 어, 그리고, 어, 옆에 방이 더 있죠. 어, 가족 단위 모임도 좋고요. 어, 학생들, 어, 어, 축제 모임도 좋고요. 어, 그리고, 어, 수련원생들 또 이렇게, 어, 친구들끼리 모임하는 것도 좋고요. 요거 보시는 것은 이제 이십육 평형 형태고요. 어, 약간 길게 돼 있고 하는 것도 약간 이십육 평형 스타일로 돼 있는 객실의 내부입니다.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 볼 때 이것은 이제 통창으로 되어 있는 삼십삼 평형 수실에 에, 침대에 있는 것인데요. 어, 보신 바와 같이 다양한 이십육 평, 삼십삼 평, 그리고 주택도 삼십삼 평으로 되어 있고요. 다양한 용도로 이렇게 활용이 가능하도록 단체, 가족 모임, 또 수련원생들, 또 학생들 이렇게 모임, 축제 모임, 그래서 다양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요것은 이제 앞서 설명드렸던 생활형 숙박시설에는 이제 화재 진압용 고압 펌프 세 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래서 뭐 사 층까지도 아주 가장 고압으로 다, 다 쓰도록 만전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사장님, 여기가 이제 그 등산로네, 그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저 아까 본 그 정상이 기마봉 정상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그러면 이 점 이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예, 예, 예.
이야, 여기서부터 그럼 이제 그, 마, 이게 뭐라 그러지, 이거? 이거 야자 매트.
어, 이거, 그렇죠. 이 매트.
전부 야자 매트로 이렇게 깔아 놓으셨네.
예, 종이까지 깔아놨죠.
예, 여기까지.
예, 안, 예, 예, 인도 하나.
아, 미끄러우니까 안전을 위해서.
네, 그렇죠.
야, 소나무 사이로 야자 매트로 이렇게 등산, 이 코스 잘 만들어 놓으셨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기마봉 정상까지 연결된 거죠?
예, 그렇죠.
그럼 이렇게 해서 저까지 갔다 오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예, 그렇죠.
야, 이 산, 저 산행 코스가 좋으네요.
네.
그 사장님 그러면 여기는 그 송이도 나올 것 같아.
네, 나옵니다. 물론.
그 송이 나오죠?
네.
옥계 망상 쪽에 송이 많이 나오거든요.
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산나물도 많잖아.
그렇죠.
그럼 이제 애들 데리고 같이 가족이 오라면은 저기 체험, 나물 매는 것도 등산도 하시고 또 나물 이런 것도 좀 설명해주고, 소나무 숲속은 또 피톤치드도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네. 어우, 많이 나오죠.
<laughs> 건강에도 좋고.
<laughs> 네, 좋습니다.
그래, 아이고, 위치를 잘 잡으셨어요, 아주.
네.
예. 자, 지금까지 이제 소유자신 분의 설명을 들으셨는데요. 어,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금진리에 위치한 뻥 뚫린 동해바다, 언제 봐도 시원합니다. 멋진 동해바다가 한눈에 훤하게 내려다 보이는 사 층 숙박시설과 주택 세 채, 그리고 대지 사백삼십삼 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아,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택은, 어, 근생으로 또 다른 용도로, 어, 지금 변경할 수 있으니까요. 참조를 하시고요. 어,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